특운 일반 개정수학 복소수 어, 개념 플러스 유형 질문을 풀어주겠습니다. 유제 삼 다시 이 번 어, 요런 문제, 요딴 문제를 풀어라. 요거 어, 약간의 이제 아이디어 싸움인데 여러분 알파 바랑 알파랑 곱해서 일이 됐다라는 건 알파 바는 뭐예요?
알파분의 일,
베타 바는 뭐예요?
베타분의 일.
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구하라는 녀석을 뭘로 고칠 수 있겠어? 알파 바, 알파분의 일이 알파 바잖아. 베타분의 일을 베타 바 이렇게 할 수 있겠지? 근데 얘는 켤레를 거꾸로 묶을 수도 있어, 없어? 이렇게 묶을 수도 있지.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야? i의 켤레 복소수는 답이에요.
마이너스 i.
자, 삼 다시 삼 번입니다. 켤레 복소수 Z와 Z바의 관계에 대하여 얘를 만족시킨, 얘부터 먼저 간단히 해볼까요? 이 켤레는 각각 붙여도 되는 거야. 이 켤레를 이쪽에 붙이면 또 얘들 각각 하나씩 붙여도 되겠지. 그러면 Z의 켤레는 Z바, E의 켤레는 E 그대로, 실수의 켤레는 자기 자신. 그 다음에 켤레의 켤레는 뭐예요? 이 켤레의 켤레는 자기 자신 Z 빼기 일만 남는 거야.
원래대로.
플러스 삼 제트바 이렇게 되겠죠?
네.
근데 이 Z를 줬어 안 줬어 문제에서?
됐어요.
A 플러스 에이아이라고 줬어요. A는 영이 아니고요. 이걸 그대로 넣는 거예요. 그대로 뭐 하는 거야? 넣는 거야. 근데 이걸 넣기 전에 좀 계산을 하고 넣자. 이거 전개를 하고. 그럼 얘는 Z 곱하기 Z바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Z바 삼 제트바 플러스 이 제트바 요렇게 전개하면 이 제트, 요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없어져요. 됐습니까? 그럼 여기에다 넣어. 여기에다가 이걸 넣으라고. Z바는 뭐예요? Z바. A 마이너스 에이아이죠? 두 개 곱한 건 뭐예요? 실수부 제곱 더하기 허수부 제곱 이 에이 제곱이에요. 그래서 이 에이 제곱 얘는 이 에이 빼기 이 에이아이 얘는 이 에이 플러스 이 에이아이 요렇게 되겠지? 없어지고. 그러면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, A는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A 나눠버리고 이 나눠버리면 A 플러스 이는 영. A 얼마?
영이 아닐 때만 나눌 수 있습니다. 문자는 앞으로. 그러면 A 값을 구하래요. 끝. 이 번 당연히 얘는 유리화부터 해야 되겠지? 이 식을 먼저 간단히 해야 돼. 그럼 위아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를 곱하면 실수부 제곱, 허수부 제곱을 더하면 되고요. 그쵸? 얘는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의 전체 제곱이 될 거야. 위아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를 곱한 거야. 그럼 사분의 얘는요. 앞에 거 제곱 얼마? 완전 제곱 전개하는 거야. 일, 얘는 삼 아이 제곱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. 두 개 곱하고 두 배. 그럼 이로 나눌 수 있죠? 그쵸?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, 이거 되게 유명한 모양입니다. 참고로 얘를 오메가라고 해요. 뭐라 그래요? 오메가. 그럼 x가 얘인데 양변에 이를 곱하고요. 그럼 이엑스지? 이엑스는 얘지. 마이너스 일을 넘겨요. 그럼 이엑스 플러스 일은 루트 삼 아이가 되죠? 이걸 또 제곱을 해요. 이거 제곱을 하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 됩니까?
예.
우변은 마이너스 삼. 그럼 얘 넘어가면 얼마 되니? 사. 그럼 사로 나눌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그래서 사로 나눈 걸 여기 위에다 쓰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식이 나옵니다. 여기까지 이해되세요? 그럼 요거 가지고 바로 풀어 제껴도 상관은 없는데, 어? 여기에다가 이 모양 딱 보니까 괜히 이거를 양변에 곱하고 싶지 않아요? x 빼기 일을. 그러면 뭘 쓸 수 있어? 곱셈 공식.
네.
그럼 뭐예요? 좌변.
X 세제곱
x세제곱 빼기 우변은 영에 곱했으니까 영이죠? x세제곱은 뭐예요?
일, 영.
일이죠? 양변에 x를 곱하면 엑스 사제곱은 x죠? 그래서 얘가 x야. 그러면 얘랑 없어지고요. x세제곱 일이니까 답은 이. 육 번 영이 아닌 복소수. 이 문제는 이게 키포인트. 이런 거 놓치시면 안 돼요. 고등학교는. 서로 다른 두 양수 뭐 이런 말들 있지? 자연수, 실수, 뭐 유리수, 정수 뭐 이런 말들 그냥 넘기시면 안 돼요. 알겠어요? 써먹든 안 써먹든 되게 중요한 정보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을 해두세요. 고등학교 수학은 어떻게 해야 돼? 잘하는 방법, 잘해, 잘하려면 여러 가지 요소를 갖춰야 되지만 섬세해야 돼. 진짜 섬세해야 돼. 이런 거 되게 섬세하게 보셔야 됩니다. 그랬을 때 다음 중 실수가 되는 거 찾아라. 그러면 Z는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, 그럼 Z바는 저절로 뭐가 돼? 켤레니까 A 마이너스 비아이가 돼요.
A하고 B 둘 중에 하나는 영이 될 수 있지만 둘 다 영이 될 수는 없다 이 얘기야. 둘 다 영이면 뭐가 돼? Z는? 영이 돼버리죠. 이해가 되십니까? 둘 다 영일 수는 없어. 자, 이거 가지고 찾는 거야. 기억. Z 빼기 Z bar. 얘 뭐예요? 이거 두 개 빼면 이비아이지? 항상 실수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?
아니요.
그럼 항상 순허수. 맞아 틀려?
아니죠.
아니죠. 왜? B가 뭐가 될 수도 있어?
영.
영이 될 수도 있죠. 알겠어요? A가 영이 아니면 되는 거야. 이해가 되십니까? Z가 영이 아니라고 했지 B가 영이 아니란 얘기가 아니야 지금. B가 영이면 순허수 아니에요. 이해가 되십니까? 둘 중에 하나는 영이 될 수 있어. 니은 Z 곱하기 Z바는 실수부 제곱 더하기 허수부 제곱이지? 얘는 항상 양수도 돼요. 둘 다 영은 아니기 때문에. 둘 중에 하나는 영이 아니지? 항상 양수. 여기서 에이비는 실수야. 그럼 제곱하면 양수가 돼 늘. 아시겠습니까? 디귿 Z분의 Z바는요 A 플러스 비아이분의 A 마이너스 비아이를 넣겠죠? 그러면 얘는 유리, 유리하면 실수화를 하면은 켤레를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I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요 에이비가 둘 중에 하나가 반드시 영이 돼야 돼요. Z가 영이 아니라고 그랬지? 그치? 그러면 얘네 에이비가 둘 다 영이 아니어도 돼, 안 돼?
돼요.
상관없잖아. 그럼 얘가 I가 살아남아, 안 남아?
남아요.
그러면 얘는 허수가 될 수도 있어요. 항상 실수라고 얘기할 수 있다, 없다? 없다. 이해되십니까?
선생님 다시 한 번만.
얘를 유리화를 했어. 얘 실수고 실수야. 얘가 중요한 건데 i에 곱해진 얘가 둘 다 영이 아닐 수가 있죠. 지금 Z가 영이 아니라고 했잖아. 그러면 A, B가 둘 다 영이 아닐 수 있어, 없어? 그럼 둘 다 영이 아닐 수도 있잖아. 영일 수도 있잖아요. 이렇게 얘기하는 거 무의미해요. 항상 실수인 걸 찾는 거야. 실수일 수도 있고 i가 남아서 허수일 수도 있다고. 됐습니까? 니을. 니을은 Z분의 일 더하기 Z바분의 일. 그럼 얘는 통분하면 Z, Z바분의 Z 플러스 Z바 됩니까? 그럼 Z 곱하기 Z바는 뭐고요?
A제곱 플러스 B제곱.
Z 플러스 Z 반은
이
두 개 더하면 되죠? 됐습니까? 꼭 뭐야 이거? 실수. 그래서 항상 실수인 건 뭐야? 니은, 리을. 자, 얘 보시면요. 실수 부분이 뭐가 아니래.
영
그러니까 우리가 Z를 세팅을 하면 A 플러스 비아이, 에이비는 실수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A는 뭐가 아니야.
영
이런 조건 놓치면 돼요? 안 돼요? 안 됩니다. Z 빼기 Z분의 일을 계산을 해요. 그러면 얘는 A 플러스 비아이 빼기 A 플러스 비아이분의 일 재유리화를 해요. 그러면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켤레 A 마이너스 비아이를 곱했겠죠? 됐습니까? 그러면 얘 실수부를 모아보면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
일 플러스 A
앞에 A도 있죠. 여러분. 헤헤.
마이너스
그래, 이렇게 쓰자. 요거부터 쓸게요. 마이너스 A. 원래 이거부터 썼어야 되는데 요게 실수부. 허수부를 모아보면 앞에 B 있죠? 뒤에는 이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가면
플러스 영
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뭐야?
B
B. 근데 얘가 뭐가 된대?
플러스
순허수. 그럼 얘가 순허수이려면 실수부가 뭐가 돼야 되고?
영
실수부가 영이 되고 얘는 영이 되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알겠습니까? 실수부가 뭐가 돼야 돼? 영. 그러면 요거 실수부만 따로 떼와서 이게 영이다. 근데 지금 A는 영이래요, 아니래요?
아니에요.
A는 영이 아니라 그랬지? 문제에서. 내가 그런 게 아니야. 문제에서. 그럼 A 나눠요. 나눠도 돼. 영이 아니면. 이해돼요? 그럼 얘 넘겨요. 넘기면 이쪽에다 쓸게요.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플러스 일이 되겠지? 그러면 얘를 분모를 곱해요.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얼마?
일
근데 A는 영이 아니야. A는 영이 아니야. 아직 몰라. 얘를 또 조사해야죠. 얘는 영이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얘는 오히려 영이면 안 돼. 그럼 만약에 B가 영이면 얘 영이 돼요, 안 돼요?
돼요.
영이 돼버리니까 이게 순허수가 안 돼버리죠? 그럼 B도 영이 아니에요. 얘 때문에. 알겠어요? 문제에서 안 준 거고 이건 우리가 찾은 거야. B도 뭐가 아니다? 영이 아니다. 왜? Z 빼기 Z분의 일이 순허수, 순허수가 되기 위해서는 얘가 영이 돼선 안 되거든. 그럼 B도 영이면 안 돼. B가 영이면 영이 되잖아. 알겠습니까? 아, 이거 문제 끝났네. 아씨. 이거 조사할 필요가 없어요. 근데 뭐 심심하니까. 얘는 영이 아니다예요, 그냥. 알겠어요? 그래서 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 아니다. 조건이 나오는 것 뿐이야. 이거 필요 없어요. 왜? 이 순간 끝났어. 구하라는 게 뭐야?
Z제곱 A제곱 더하기
이게 뭔데? 예, 이거죠. 구하라는 걸 안 봤어요. 이거 숫자는요, 루트 밖으로 뭘 끄집어내서?
I
i를 끄집어낸 식으로 다 바꾼 후에 푸세요. 알겠습니까? 그러면 절대 안 틀려. 그래서 처음에는 루트 삼 아이 되고요. 마이너스 루트 삼. 얘는 루트 십이 아이. 그 다음에 더하기 얘는 루트 이 아이. 거기에 루트 이가 있고요. 그 다음은 루트 삼 아이 분의 루트 구 있고요. 그 다음엔 루트 이 아이 분의 루트 오십 아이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끄집어내면요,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곱해요. 그냥 실수끼리는. i는 i끼리 곱하고. 그럼 얘는 얼마 돼?
마이너스 육
마이너스 육 되죠. 그 다음에 얘는 루트 이, 루트 이 곱하면 얼마 되고?
이 아이
그 다음에 얘는 약분돼서 뭐가 돼?
마이너스 루트 삼
루트 삼 되죠. 루트 삼. 그런데 i분의 일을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i를 이렇게 위아래 곱해봐. 그럼 얘는 뭐가 돼?
마이너스 일
마이너스가 되고 이 녀석은 약분해서 루트 삼 남았어. 그럼 결국은 뭐예요?
마이너스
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. 다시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.
그 다음에 얘는 이거 루트 이랑 루트 오십이랑 약분하면 오. i랑 i랑은 약분돼서 없어지겠지? 그럼 오가 남는 거야 그냥. 그러면 오랑 마이너스 육이랑 계산하면
마이너스 일 더하기
쟤는 계산 안 되니까 이 마이너스 루트 삼 i 묶어주자. 끝. 자, 얘가 될 수 없는 것을 찾아라. 근데 이거 i는 일 승, 이 승, 삼 승, 사 승 연속하는 차수 네 개 더하면 뭐가 되는데?
일
영이 되잖아. 그러니까 이거 개수가 사의 배수에서 몇 개 남느냐가 중요한 거야. 이게 사의 배수면 얼마 될 수 있고요? 영. 될 수 없는 걸 찾는 거야. 사의 배수인데 하나가 남으면 맨 앞에 하나가 남는 거야.
마이너스 i
알겠어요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섯 개 있다고 생각을 하라고. 다섯 개. 이해되십니까? 그럼 i가 나올 수 있지. 그 다음에 두 개 남을 수도 있는 거야. 그 다음에 세 개 남을 수도 있고. 근데 두 개 남으면 뭐야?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러니까 i 빼기 일도 될 수 있는 거라고. 이해돼요? 그럼 세 개 남으면 i, i제곱, i 세제곱이면 얘가 뭐야?
마이너스 일
마이너스 i잖아. 마이너스 i. 그러니까 얘랑 없어지죠? 그럼 얘만 남을 거 아니야? 얼마야?
마이너스 일
마이너스 일도 될 수 있는 거야. 뭐는 될 수 없어요? 일. 자, 일 번. 요 문제는 양변 제곱하는 거야. 그럼 이분의 이 아이. 뭐가 나와요? i. 그러면 얘 z제곱을 알파라고 놓자. 뭐라고 놓자? 그러면 주어진 식은 알파, 알파 제곱, 알파 삼 승, 알파 사 승, 알파 오 승이죠? 그러면 이 i는 연속하는 네 개 차수 합이 얼마야?
일 영.
영. 알파 남아요. 답은 i. 끝.